이 시간 증거할 말씀의 제목은 바울이 감옥에 갇혀 지내다, 바울이 감옥에 갇혀 지내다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대지는 벨릭스가 신문을 연기함 22절로 23절 말씀입니다. 원래 22절부터 했어야 되는데, 자, 먼저 22절부터 23절 말씀 보겠습니다. 벨릭스가 이 도에 관한 것을 더 자세히 아는 고로 연기하여 이르되 천부장 루시아가 내려오거든 너희를 처결하리라 하고 백부장에게 명하여 바울을 지키되 자유를 주고 그의 친구들이 그를 돌보아 주는 것을 금하지 말라 하니라. 벨릭스가 이 재판을 이제 연기하는 거예요. 자, 여기서 이 연기하다 이것은 헬라어 아나발로라는 단어인데 이것은 휴정하다 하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재판을 끝내는 것이 아니라 재판을 잠시 휴정시켜서 미뤄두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기간이 27절에 보니까 2년이나 되었다 그랬습니다. 2년. 사실 벨릭스는 바울이 죄가 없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앞에서도 천부장의 편지를 통해서 죄가 없다는 것을 보고받았어요. 그리고 또한 자기가 직접 재판에 참여해 보니까 바울이 죄가 없다는 것을 분명하게 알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을 놓아주지 아니하고 감옥에 가두는 거예요. 왜냐하면 벨릭스는 아주 불의한 자이고 교활하고 욕심이 아주 많은 그러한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대지는 벨릭스가 바울을 자주 부름 24절로 27절까지 말씀인데요. 먼저 24절, 25절 말씀입니다. 수일 후에 벨릭스가 그 아내 유대 여자 드루실라와 함께 와서 바울을 불러 그리스도 예수 믿는 도를 듣거든 바울이 의와 절제와 장차 오는 심판을 강론하니 벨릭스가 두려워하여 대답하되 지금은 가라, 내가 틈이 있으면 너를 부르리라 하고. 자, 이것은 아마도 벨릭스의 아내였던 유대 여자 드루실라의 영향이 컸을 거예요. 자, 이 드루실라는 유대인이었기 때문에 그 메시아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가졌을 것이 분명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들 부부에게 예수님의 도에 대해서 의와 절제와 장차오는 심판을 강론했는데 벨릭스가 이 바울의 강론을 듣고 두려워합니다. 사실 바울은 이들 부부 앞에서 자신이 말을 잘해서 죄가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주고 그래서 감옥에서 나오기 위해서 이야기를 했을 수 있었겠지만, 아니면은 예수님에 대해서만 증거할 수도 있었겠지만, 여기서 더 중요한 것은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이 절제와 의, 이런 심판에 대해서 말을 한 겁니다. 왜냐하면 이 벨릭스와 이 벨릭스의 부인 드루실라는 불륜관계였어요. 특별히 드루실라는 벨릭스의 세 번째 부인으로서 정상적인 관계가 아닌 불륜의 관계로 이렇게 맺어진 관계인데요. 바울은 그들에게 절제에 대해서, 의에 대해서 강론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그 예수님의 그 도를 들을 때 많이 두려웠을 겁니다. 왜냐하면 자신들의 그 죄가 드러나는 것이고 자신들의 그 회개하지 않으면 심판에 이른다는 것을 명확하게 짚어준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전하면서 그 예수님의 도에 대해서 사랑을 전하기보다는 그들의 죄를 분명하게 나타내면서 너네들 회개해야 심판에 이르지 않는다, 그 이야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자신의 안전보다는 그 복음을 듣는 자의 죄를 생각나게 하고 또한 그것으로 인해서 정말로 참 그리스도 예수님을 영접할 수 있는 그 길을 열어줬던 겁니다. 26절, 27절입니다. 동시에 또 바울에게 돈을 받을까 바라는 고로 더 자주 불러 같이 이야기하더라. 자, 이태가 지난 후 보르기오 베스도가 벨릭스의 소임을 이어받으니 벨릭스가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하여 바울을 구류하여 두니라. 자, 벨릭스가 바울의 강론을 듣고 두려워했어요. 그러나 이 예수님에 대해서는 아직 믿음도 안 가고 확신이 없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안다고 하였고 또한 구원의 도리를 알려고 하기보다는 사실 바울로 하여금 돈을 좀 더 받아낼 수 없을까 이런 마음에서 바울을 또 자주 불러서 예수님의 도에 대해서도 물어보고 이렇게 이야기를 나눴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벨릭스는 복음을 들었지만 이 복음보다는 돈을 더 사랑하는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보다 돈을 더 사랑하고 세상을 더 사랑하는 그러한 사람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생각해 봐야 할 것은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돈이라는 것은 분명히 필요합니다. 그래서 돈을 벌어야 하고 또한 아낄 줄도 알아야 되고 필요에 따라서 또 저축도 해야 돼요. 그러니까 돈 자체가 악은 아닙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그 돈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가려진다면 그것이야말로 참으로 불행한 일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 돈에 대해서 경고하기를 디모데전서 6장 10절 말씀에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서 자기를 찔렀도다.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된다 그랬습니다. 돈 사랑하는 것. 돈 사랑하는 것이 일만악의 뿌리다. 그러니까 그 악의 근원의 시작이 돈을 사랑하는 것부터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도 보면은 이 돈 때문에 물질을 사랑해서 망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한 가지 예를 들자면 열왕기하 5장 20절 말씀부터 이렇게 보시면은 엘리사와 게하시가 나오는데, 제가 열왕기하 5장 20절부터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의 사환 게하시가 스스로 이르되 내 주인이 이 사람 나아만에게 면하여 주고 그가 가지고 온 것을 그의 손에서 받지 아니하였도다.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그를 쫓아가서 무엇이든지 그에게서 받으리라 하고 나아만의 뒤를 쫓아가니 나아만이 자기 뒤에 달려옴을 보고 수레에서 내려 맞이하여 이르되 평안이냐 하니 그가 이르되 평안하나이다. 우리 주인께서 나를 보내시며 말씀하시기를 지금 선지자의 제자 중에 두 청년이 에브라임 산지에서부터 내게로 왔으니 청하건대 당신은 그들에게 은 한 달란트와 옷 두 벌을 주라 하시더이다. 나아만이 이르되 바라건대 두 달란트를 받으라 하고 그를 강권하여 은 두 달란트를 두 전대에 넣어매고 옷 두 벌을 아울러 두 사환에게 주우매 그들이 게하시 앞에서 지고 가니라. 언덕에 이르러서는 게하시가 그 물건을 두 사환의 손에서 받아 집에 감추고 그들을 보내 가게 한 후 들어가 그의 주인 앞에 서니 엘리사가 이르되 게하시야 네가 어디서 오느냐 하니 대답하되 당신의 종이 아무데도 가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니라.
엘리사가 이르되 한 사람이 수레에서 내려 너를 맞이할 때에 네 마음이 함께 가지 아니하였느냐? 지금이 어찌 은을 받으며 옷을 받으며 감람원이나 포도원이나 양이나 소나 남종이나 여종을 받을 때이냐? 그러므로 나아만의 나병이 네게 들어 네 자손에게 미쳐 영원토록 이르리라 하니 게하시가 그 앞에서 물러나오매 나병이 발하여 눈같이 되었더라. 자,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에게는 게하시라고 하는 사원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게하시가 물질의 욕심이 들어온 거예요. 아람 나라에는 나아만이라는 장군이 있었는데 그 장군이 나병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엘리사를 찾아와서 엘리사가 또 하나님 은혜로 나병을 고쳐줬어요. 그래서 그 나아만은 무엇인가 엘리사에게 보답을 하고 싶었지만 엘리사는 보답을 받지 아니하고 그냥 온전히 다 돌려보냅니다. 그런데 게하시가 그것을 보고 저 물질을 다 준다고 하는데 왜 그냥 보내나, 욕심이 들어와 가지고 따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엘리사가, 우리 선지자가 말하기를 이제 제자들이 내려왔으니까 좀 그 은 한 달란트와 옷 두 벌 좀 보내줄 수 없겠느냐고 요청합니다. 그랬더니 그러면은 은 두 달란트하고 가져가라고 거기서 줬어요. 그러니까 엘리사는 시키지도 않았는데 게하시가 자기 욕심에 그 나아만 장군을 따라가서 그 은하고 옷을 받아냅니다. 그래서 이제 이 게하시가 욕심이 들어와서 죄를 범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죄의 결과가 뭐예요? 그 나아만이 가지고 있었던 그 나병이 게하시에게 옮겨갔습니다. 뿐만 아니라 게하시의 그 자손에게까지 그 죄의 영향력이 영원토록 미치게 되었다 그랬습니다. 참으로 불행한 일이 아닐 수 없어요. 사실 게하시는 엘리사의 사환을 하면서 하나님의 역사를 많이 본 사람이에요. 과부의 아들이 살아난 것도 보고 나아만 장군의 나병이 낫는 것도 보고 아람 군대가 엘리사를 잡으러 왔을 때는 그 산을 둘러 진친 하나님의 군대, 불말과 불병거를 보았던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게하시는 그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이 참된 믿음과 거짓된 믿음입니다.
참된 믿음은 바울과 같은 믿음이고 거짓된 믿음은 이 총독이나 게하시와 같은 믿음입니다. 이 벨릭스 총독은 그 도에 대해서 알고 있었다고 하였고 말씀을 듣고 두려워하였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을 자주 불러서 예수님에 대해서 알고 싶은 것처럼 예수님을 믿으려는 것처럼 바울과 이야기를 했지만 사실 벨릭스의 마음은 돈에 있었고 유대인들의 마음, 환심을 얻는 데 있었던 거예요. 이것이 바로 거짓된 모습이고 거짓된 믿음입니다. 하나님보다 더 돈을 사랑하고 세상을 더 사랑하는 잘못된 믿음, 이런 믿음은 영원한 형벌을 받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성도는 항상 바울처럼 참된 믿음 안에 거해야 됩니다. 순수한 믿음, 돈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믿음, 죄악된 세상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더 따라가고자 하는 믿음, 불의와 타협하지 아니하는 믿음, 이렇게 예수님을 참으로 믿는 믿음, 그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그래서 그 믿음을 가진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해 나가겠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을 때 회개할 수 있었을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양심에 막 가책을 줬을 때 회개할 수 있었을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 돌아왔을 수 있었을 겁니다. 우리가 다 육체를 입고 살기 때문에 죄 가운데 살 수밖에 없어요. 육체의 부패성이 너무 강해서 죄 가운데 빠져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섰을 때, 하나님의 말씀에 비춰봤을 때 우리 마음의 양심이 거리낌이 오고 말씀의 비판을 받을 때는 회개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죠. 그러한 믿음이 소망 있는 믿음이고 참된 믿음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온전히 믿고 죄에서 떠나고 하나님 말씀 앞에서 우리가 비판을 받을 때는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와야 돼요. 그러한 믿음이 참 믿음이고 그 믿음이 바로 영생복락을 누리는 믿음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는 예수님을 바로 믿고 예수님 앞에 또 바로 살아가는 그런 복된 그런 사람이 다 되어야 되겠어요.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바울을 통해서 벨릭스에게 예수님의 그 의에 대해서, 절제에 대해서, 심판에 대해서 말을 했지만 벨릭스는 그 말을 듣고 두려워했지만 예수님을 끝까지 믿지 아니하다가 이렇게 멸망의 길을 가게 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참 믿음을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우리 예수님의 도를 따라갈 때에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지 못할 때 말씀의 비판을 받고 양심의 가책을 받으면 정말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아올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정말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예수님에 대한 그 대속의 은혜를 늘 기억하면서 예수님을 바로 섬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이 훗날 주님 앞에 설 때에 그 영생복락에 참여하고 하나님께 잘했다, 잘했다 칭찬받는 그런 우리의 모습이 다 될 수 있도록 은혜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